씨 일이삼 케이. 씨 일이삼 케이는 미국 페어차일드사에서 개발한 수송기로 씨 일이삼 비형의 날개 밑에 보조 제트 엔진을 장착하였으며 애칭은 프로바이더이다. 천구백육십이 년 최초로 비행을 하였으며 미국 공군이 베트남전에서 운용하였다. 한국 공군은 전력 증강 계획에 따라 씨 사십육 디 수송기를 대체하기 위해 천구백칠십삼 년 미국 군사원조로 열두 대를 인수하고 천구백칠십사 년 네 대를 추가 도입하여 총 열여섯 대를 운용하였다. 씨 일이삼 케이는 전술 공수 임무 항공기로서 대비 정규전, 대간첩작전, 병력 및 물자 공수, 심야 해상 초계 비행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였다. 특히 천구백팔십 년 경남 남해도 대간첩작전과 천구백팔십오 년 부산 청사포 대간첩작전 조명탄 항공지원 등의 임무를 수행하였으며 천구백구십사 년 한국 공군에서 퇴역하였다.